반갑습니다. 버들입니다. 열흘 정도 만에 지금 녹화하는 거거든요. 집에 뭐 이것저것 해줄 것도 많고 구할 것도 많고 해가지고 좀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면 이제부터 좀 스피디틱하게 좀 핵심만 요약시켜가지고 영상을 제작하려고 합니다. 11월 9일 전까지는 다 끝내야 되거든요, 아크를. 그래야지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 출시에 맞춰가지고 바로 플레이할 수 있어서 거기 맞추려면은 이제 꽉꽉 눌러 담아가지고 진행을 해야 됩니다. 저번 시간 마지막을 바다에서 끝냈죠. 바다 이제 정복해본다고 그 바다로 진출하기 전에 해줄 게 있습니다. 오늘은 종류별 kibble 만들기, 그리고 아일랜드의 보스를 잡기 위해서 이 보조되는 동물들을 좀 잡아야 되거든요. 그렇게 두 가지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선 kibble 만들기를 보여드릴게요. kibble은 6가지로 나뉩니다. 일단 제일 작은 기본 kibble, 그 다음 간단한 kibble, 평범한 kibble, 우수한 kibble, 뛰어난 kibble, 특별한 kibble, 이렇게 6가지로 나뉘는데요. kibble이란 건 taming할 때 조련 효과가 떨어지지 않게 하는 제일 좋은 음식입니다. 고기 있었고 고품질 고기 있었고 양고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중에 제일 낮은 게 고기, 그 다음이 생고기, 그 다음이 양고기 뭐 이런 순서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최고 좋은 게 kibble입니다. 그리고 공룡마다 좋아하는 kibble이 방금 말씀드린 6가지로 나뉘는데, 예를 들어서 딜로포사우루스나 피오미아는 기본 kibble을 가장 좋아합니다. 그걸 먹어야지 조련 효과도 많이 안 떨어지고 그렇거든요. 그럼 이 kibble을 어떻게 만드느냐? kibble도 재료가 있겠죠. 일단 기본적으로 kibble들은 물과 섬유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제가 여기 공업용 밥솥을 지었고 물도 연결해 놨거든요. 물은 해결이 됐고, 그리고 섬유가 필요합니다. 섬유도 제가 넣어놨거든요. 기본 kibble의 경우는 초소형 알 1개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메조베리 5개, 아마르베리 10개, 틴토베리 10개, 요리된 고기 1개 이렇게 필요합니다. 지금 다 들어가 있거든요. 아마르베리도 들어가 있고 뭐 메조베리, 틴토베리, 거기다가 초소형 알도 들어가 있습니다. 초소형 알을 낳는 동물이 몇 종 있지만 그중에 제일 대표적인 게 도도라서 제가 도도 알을 구해왔습니다. 일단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거 공업용 밥솥을 가동하려면은 요 가솔린도 필요하거든요. 가솔린을 딱 가동하면, 자, 만들어졌죠? 이게 기본 kibble입니다. 자, 요 kibble을 만들려고 여기 농작물들을 재배해주고 있습니다. 나코베리, 감자, 그 다음에 시트론, 옥수수, 당근 뭐 골고루 심었거든요. 이렇게 만들어줬고, 그리고 도도 알을 좀 구하기 위해서 여기 보이세요? 또 도도 농장을 만들어줬습니다.
많이 못 잡긴 했는데 도도 농장도 만들어졌고, 제가 그 열흘 동안 이 kibble들을 좀 많이 만들어줬습니다. 기본 kibble, 간단한 kibble, 평범한 kibble, 우수한 kibble, 뛰어난 kibble, 뭐 특별한 kibble 이렇게 다 만들어줬는데, 근데 만들고 보니까 이렇게 만들 필요가 없었습니다. 저한테 제일 필요한 거는 뛰어난 kibble이거든요. 뛰어난 kibble을 좋아하는 동물이 뭐가 있느냐? 렉스, 케찰, 기가노토, 테리지노, 모사사우루스, 스피노, 이렇게 정말 핵심적인 공룡들이 요 뛰어난 kibble을 선호합니다. 일단 어떻게 kibble이 만들어진지 기본 kibble로 보여드렸죠. 뭐 기본 kibble을 만드는 식으로 뛰어난 kibble도 만들면 됩니다. 뛰어난 kibble 같은 경우는 다음 화에 제가 바로 쓸 예정이거든요. 모사사우루스나 이런 공룡들을 좀 잡아야 돼가지고, 그래서 뛰어난 kibble 만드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뛰어난 kibble을 만들려면 필요한 게 초대형 알이 한 개 필요하고요. 메조베리 10개, 희귀꽃, 그다음에 포칼칠리라는 게 필요합니다. 이 포칼칠리는 물 메조베리 10개, 아마르베리 20개, 아줄베리 20개, 틴토베리 20개, 시트론 5개, 요리된 고기 9개 이렇게 필요합니다. 자, 하나하나 준비해 볼게요. 일단 희귀꽃, 꽃 필요하죠. 그 다음에 메조베리, 요리된 고기, 그리고 렉스알이 초대형 알입니다. 그래서 렉스알, 일단 포칼칠리부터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마르베리, 자, 시트론이랑 아마르베리. 자, 여기 공업용 밥솥에 포칼칠리 재료를 넣어볼게요. 아마르베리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구운 고기 뭐 들어가 있는데 더 넣고, 그리고 시트론도 필요합니다. 시트론 넣고, 메조베리, 아줄베리, 틴토베리. 물은 공급되고 있으니까 이렇게 있으면 포칼칠리가 만들어집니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만들어졌죠? 요게 포칼칠리입니다. 그럼 이제 요 포칼칠리를 가지고 뛰어난 kibble을 만들어 볼게요. 자, 포칼칠리 1개, 시트론 5개, 요리된 고기 9개, 희꽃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메조베리 10개, 제일 중요한 알을 넣어줍니다. 만들어졌죠? 뛰어난 kibble. 요런 식으로 만들면 됩니다. 모사사우루스가 뛰어난 kibble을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요건 다음 시간에 가져가도록 하고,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kibble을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이제 보스전에 도움이 되는 생물 두 종을 잡으러 가야 됩니다. 그 전에 여기 보시면은 알 부화장이거든요. 이것도 나중에 제가 설명해드릴 알 부화를 위해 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다 해놨습니다. 온도 주니어도 데리고 왔고요. 그리고 이 온도 주니어 지키려고 랩터도 끄잡아냈습니다. 보스전은 20마리의 동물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20마리를 보스전에 들어갈 수 있는 생물 중에서는 최강이라고 볼 수 있는 렉스로 다 채워도 되지만, 그거보다 이 렉스가 조금 더 힘을 낼 수 있게 도와주는 생물 두 종을 잡으려고 하는데요. 제가 잡아볼 두 종은 유티라누스랑 다에오돈입니다. 일단 라그나로크에서 유티라누스가 나오는 곳은 여기랑 여기입니다. 그리고 다에오돈이 나오는 곳은 여기랑 여기거든요. 그럼 겹치는 곳이 여기랑 여기 두 군데밖에 없는데 겹치는 곳 중에서 나오는 확률이 높은 게 요 설산밖에 없죠, 여기. 그래서 요쪽으로 가주겠습니다. 자, 요 앞에 있는 요 산이거든요. 이 꼭대기 도착했는데 저게 뭐죠? 여기 내려도 되려나? 괜찮겠죠, 여기? 매머드랑 싸우고 있네요, 돼지들이랑. 그리고 저 앞에 뭔가 엄청난 포스를 뿌리는 저기 바바 삼돌이처럼 케찰을 마땅히 내릴 만한 곳이 없습니다. 여기 괜찮으려나? 일단 여기 내려볼게요. 아, 카르노네요. 카르노고, 한 마리, 카르노 150? 아, 150이긴 한데 아쉽게도 쓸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쟤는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여기 돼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얼어 죽고 있었네요. 울프랑 이렇게 사이좋게 있네요, 쟤네. 근데 왜 늑대랑 저렇게 사이좋게 있지? 그리고 다에오돈은 치유 능력이 있습니다. 아군 공룡들을 치유시키거든요. 아군 공룡들에 대한 치유 능력이 있고, 제가 또 잡으려던 유키는 버프를 줍니다. 공격력 버프랑 그리고 적들한테 데미지가 더 들어가게 하는 버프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두 생물을 꼭 끼워야지 보스전 할 때 유리합니다. 렉스, 올렉스 20마리 있는 것보다 얘네 두 마리씩 넣는 게 낫거든요. 왜 두 마리냐면은 메이트 부스트라고 암컷 수컷 한 마리가 있으면은 또 두 마리가 강해집니다, 서로. 그것도 그렇고 돼지가 힐을 할 때 음식을 먹고 음식 수치가 엄청 줄어들거든요, 힐을 한번 하게 되면. 그래서 그것도 번갈아 가면서 힐하려면 두 마리가 있어야 됩니다, 최소한. 다에오돈이랑 140? 쓸모가 없습니다. 다에오돈이 140이면 좋은데 다에오돈들이 다 레벨이 낮습니다. 죽이고 리젠을 시켜보겠습니다. 와, <laughs> 그림이네요, 그림. 와, 미쳤다. 저렇게 회복을 합니다. 옆에 힐 보이시죠? 그래서 돼지는 잡기도 힘들고 여기뿐만 아니고 저쪽에서도 리젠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케찰을 아마 제일 안전한 곳에 놔뒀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laughs> 케찰은 여기 놔뒀고 여기 뭐 올라오는 공룡 없겠죠? 이 생태계가 상당히 다양합니다. 보면 아르젠도 있고 유키도 있고 헉? 유티라누스 100? 유티랑 카르노는 서로 공격을 안 합니다. 근데 또 웃긴 거는 여기 돼지들 있잖아요. 돼지들이랑 매머드랑은 또 서로 적대관계입니다. 여기 150짜리 매머드 있는데 150짜리 매머드거든요. 레벨 20짜리 돼지가 덤비다가 죽더라고요. 아, 이렇게 전략적으로 좀 생각을 해서 130? 130짜리 하나 봤고요. 130짜리 어디 갔지? 공격당하고 있다. 유티라누스가 아, 도망쳐, 도망쳐. 여기에 돼지 잡기가 좀 너무 힘듭니다. 주위에 적들이 많아서. 저건 뭐지?
신선 같은 건가? 어? 울리나이노가 걔도 있죠. 코뿔소. 울리나이노, 아, 레벨이 상당히 높네요, 다들. 150 돼지 없나? 레벨 낮은 애들은 잡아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계속 리젠이 되거든요. 별의 별게 다 있네요. 진짜 검치호도 있고. 150? 헉? 150 다이올프입니다. 지금은 필요가 없습니다. 약간 붉은 돼지가 150입니다. 바로 잡아야죠. 한 마리를 죽이고 잡겠습니다. 이게 계속 힐을 해주니까. 아, 뭐 돼지가 저렇게 포악해. 어? 왜 떨어졌네요, 저기. 끼었나? 끼인 것 같습니다. 오케이. 개꿀. 끼었죠, 여기. 좋아, 좋아. 오케이. 장총이 저격이니, 쓰러졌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위치 봐놓고 빠르게 킵을 가져오겠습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우수한 킵을 두 개면 되겠죠? 좀만 기다려. 아마 이상하게 막 씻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있는 거 아니겠죠? 오케이. 음식이 한 500 떨어졌으니까 넣어보겠습니다. 와! 보통 하나로 되는 줄 알았는데 바로 안 되네요. 224면은 조련 효과 조금 떨어지긴 했는데 생고기나 다른 거 썼으면은 아마 더 안 잡혔을 겁니다. 다에오돈 루시오로 짓겠습니다. 힐러죠. <laughs> 수컷이니까 루시오로 짓고, 음식이 너무 떨어졌네요. 스탯이 괜찮은 건가? 6300에 366. 여기 뭐 날 것 없으면은 오지도 못하겠네요, 여긴. 야, 얘가 돼지를 들 수 있던가? 아, 왜 공격을 하냐? 데려가야 되는데. 검색을 해보니까 그리핀이 원래는 소형 생물이나 중형 이하급? 이런 게 잡을 수 있답니다. 근데 싱글이랑 PVE에서는 안 된다고 하네요, 그 기능이. 아, 왜 하필 돼지 음식 뭐 이래 빨리 먹죠? <laughs> 음식 속도 미쳤네. 아, 귀여워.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저 되겠지? 되겠죠? 뭐지, 고장났나? 아, 똥 싸고 있었구나. 올라, 올라. 올라온다, 올라온다. 후, 안장이 없어가지고. 자, 겨우 태웠습니다. 오케이.
아, 환장하네 진짜. 얘가 수컷이기 때문에 암컷으로 잡아야지 메이트 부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 문제점이 여러분, 이 음식 떨어진 수치 좀 보세요. 와, 이거 뭐 왜 이러지? 어떻게 이러지? 다 뭐 고장났나? <laughs> 아니, 왜 저렇게 떨어지는 거야? 얘가 레벨업을 해가지고 스탯 찍고 고개 도리도리 할 때 탈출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기세로 UT랑 암컷 돼지를 찾아보겠습니다. UT 50짜리 하나, 그리고 쌍둥이인 것 같습니다. 145짜리 하나 찾았습니다. 아, 커플인 것 같네요. 수컷 암컷 해가지고 145짜리 바로 잡겠습니다. 오네요, 일로. 우와, 와, 겁에 질려서 통제가 불가능하답니다. 야, 저런 애를 어떻게 잡냐? 와, 좀 높은 데서 쏴야겠네요. 좀 조절이 안 됩니다. 조절이. 와, 난이도가 상당하네요. 얘는. 저 보고 있죠. 지금 밑에 있는 애. 얘 맞죠? 얘를 좀 따로 떨어진 곳으로 이인하겠습니다. 이쪽 바로 밑에 있네요. 오케이, 좋았어. 쟤부터 없애야 됩니다. 쟤 같이 붙어 다니네요. 피나네요 벌써. 오케이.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못 맞췄지로.
거기 그대로 기절해라.
못 맞췄지로.
안 맞는 것 같죠? 왜 안 맞지? 안 맞죠? 데미지가 안 들어가지 왜?
못 맞췄지로.
일로 왔다가 저쪽으로 갈 타이밍이지. 도망갑니다. 오케이. 기절 좀 해라 좀. 아니, 총알이 뭐 새나? 다 이쪽으로 갈 타이밍이. 아이, 안 맞죠 쟤. 어떻게 이러지? 그래 그래, 그대로 좀 있으라. 이유가 뭘까요? 왜 안 맞지? 보세요. 데미지가 안 들어가잖아요. 뭔가 단단히 잘못됐습니다 이거. 와, 렉스보다 더 잡기 힘듭니다 얘. 아니, 셉니다 이거. <laughs> 총알 셉니다. 보세요 이거. <laughs> 안 맞습니다 이거. 뭐 잘못됐습니다 이거. 야, 150인데 쟤. <laughs> 그래, 먹는 동안. 아, 미치겠네. 왜 기절 안 하는 거야? 이거 좀 장총 이상합니다. 안 맞잖아요. 보세요. 아, 테이밍장을 만들어야겠습니다. 아, 저기 카르노랑 많은데. 아, 미치겠네. 진짜 검초까지 있네요, 저기. 기가노토보다 어렵습니다, 얘. 아, 좀 끼지. 와, 진짜 <laughs> 이 뭔가 잘못됐습니다. 기절했다. 자, 키블 들고 오겠습니다. 특별한 키블이 필요하거든요, 얘는. 두 개면 되겠지. 자, 저쪽이었지? 어우, 진짜 시급했다, 임마. 자, 음식이 왜 이리 안 깎였지? 뭔데, 뭔데, 가라. 가라고 했다. 아, 진짜 빡치게 하네. 아, 체력 엄청 깎였잖아. 빡치네, 진짜. 아, 183 됐습니다. 이렇게 조련 중에 공격받으면은, 레벨이 떨어집니다. 이거 못 씁니다. 183은 레벨이 너무 낮아가지고 최소한 한 210은 넘어야 되거든요. 얘 버리고 <laughs> 진짜 열받네. 얘 버리고 새로 찾아보겠습니다. 자, 돼지 한 마리 가뒀습니다. 됐다, 됐다, 됐다. 자, 총알들이 다 떨어져서 기지 가서 다시 총알들 만들어주고 왔습니다. 마비 다트도요. 그리고 와가지고 150짜리 요 가둬놨습니다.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얘 가두는 과정에서 그리핀이 공포 맞았거든요. 그리핀이 공포 맞고 사라졌습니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잃어버렸습니다. 일단 아, 지금 너무 허무하네요. 잃어버린 건 잃어버린 거고 얘 조련해 보겠습니다. 그냥 날면 괜찮은데 얘를 문통 해가지고 이 안에 넣으려면은 저공 비행 했어야 됐거든요. 그래서 저공 비행 하자마자 뒤에서 공포 맞고 저 낭떠러지로 사라졌습니다. 안 쓰러지나? 언제 쓰러지냐? 얘가 렉스보다 마비다트를 더 먹습니다, 확실히. 됐다. 와, 암컷이네요. 아, 제발 요 하나로 돼야 되는데. 유티라누스 암컷이니까 유라로 지겠습니다. 오, 놀래라. 자, 여기 잡아보겠습니다. 공포 걸렸죠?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아, 안장도 만들어주고 올걸. 자, 일로 쭉 가면 개찰이 있거든요. 그리핀 한 마리 더 잡고, 돼지는 두 마리 잡았고 유티 한 마리가 남았는데, 유티 한 마리는 개찰 타고 집에 갔다가 그리핀도 새로 구하고 또 유티라누스 따로 잡아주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이제 녹화 끄고 가려고 하는데 <laughs> 그리핀 찾았습니다. <laughs> 찾았어. 어디 있었어 너? 이렇게 되면 좀 말이 달라지죠. 끝까지 한번 찾아보고 여기서 한번 다 구해서 가보겠습니다. 그리핀 새로 잡을 필요 없죠 이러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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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또 이런다. 아까 이래가지고 잃어버렸거든요. 아, 제발 여기 끼어있어라 그렇게. 아, 제발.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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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저 지 마음대로 움직입니다. 아, 근데 문제가 자원이 거의 없어가지고 공룡 출입용 문 있죠, 저기. 저걸 나무로 만들어졌거든요. 아, 버틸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잡고 있는 녀석이 레벨이 만렙이 아닙니다. 140이거든요. 와, 이 이상은 도저히 못 찾겠습니다. 그래도 키블이면은 꽤 많이 올라가겠죠. 하나 다행인 건 얘가 수컷입니다. 아까 제가 암컷 한 마리 잡았잖아요. 그래서 교배시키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수컷이니까 UT UT로 <laughs> 해주겠습니다. 레벨이 210을 못 채웠습니다. 그래서 뭐 도저히 안 나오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자, 이렇게 해서 유티라누스 두 마리, 다에오돈 두 마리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이제 보스전 보조 생물은 다 이렇게 모아줬거든요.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 해주겠습니다. 안녕!